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우리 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서 잘 못 지냈어요. 코로나 때문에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길 바래요. 이 시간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기도손 합시다. 예쁜 손 모으고 눈도 꼭 감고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되게 해주시고 유치부 가족 모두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메리 크리스마스!
한밤중에 양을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천사가 목자들 곁에 올 때 목자들이 무서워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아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한 구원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 동네에 가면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함으로 다 같이 찬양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평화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셨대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친구들은 그 기쁨의 소식을 믿나요? 그 구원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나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며 기억해 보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항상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 모두 되길 바래요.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매일매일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